강아지님, 돈만 많이 내면 대통령도 우리가 납치할 수도 있어. 잘 생각해.
어허, 우리 경호는 그런 거에 홀리지 않아. 그치? 그치 하지?
아니, 일단
새끼 진짜.
이제
대통령 데리러 오실 분 선착순 한 명. Hello.
어디로 모실까요?
일단 청와대로 데려다 주세요.
알겠습니다.
나 편한 경호팀장 비서실장. 오늘 좀 얘기 좀 나눠봐야지. 청와대로 다 불러가지고 경호팀장하고 비서실장님 청와대로 집합.
A few minutes later.
어, 왔다 왔다. 어허, 느리구만 느려.
아,
어허, 느려 느려. 내가 몇 번을 불렀는데.
가시죠 사장님. 아, 사장님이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나.
사장님?
사장님이요?
각하 각하.
각하 가시죠.
<laughs> 비서실장님 바쁘신가? 아, 오셨네 오셨네. 어허, 몇 번을 불렀는데.
Hi hi.
아주 프리해 아주.
이거 내가 보기엔 지금 경호 인력이 좀 많이 딸립니다 이거.
그쵸. 더 뽑아야 돼.
네. 잠깐만, 강아지 왜 안 왔어?
어, 강아지 있어요? 강아지 무조건 불러야지. 내 펫인데.
할게요.
경호원 불렀습니다.
네. 어, 왔구만.
경호원이거든요. 우와.
아, 강아지가 경호원 됐어? 좋아 좋아. 가자. 매차 매차. 사람 많은 데로 가서 민중의 소리 좀 듣시다.
각하 매차는 위험합니다.
아, 위험합니까? 제가 가서 해결해야죠. 사람 엄청 매차에 사람 개 많아.
아.
가자. 꿀잼 각이요. 자, 무슨 문제 있습니까 여러분들? 대통령이 해결하러 왔습니다. 문제 있으면 말씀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임님.
왠지 또 마약 나올 것 같은데?
뭐야? 아, 또 마약 넣었어. 야!
마약을?
<laughs> 내가 너 때문에 저번
대통령이다, 대통령.
뭐 할 말 있어요?
팬입니다.
<laughs> 팬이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뭐 불편한 거 없으시고?
돈이 없습니다.
행복하게 사세요.
<laughs>
<laughs> 시민들이 바라는 게 없어. 우후! 우후! 아자, 재밌는 곳을 안내해주렴.
쿠마님, 지금 경찰서 앞으로 와달래요. 급하다고, 롤리가.
따라가자.
스타님을 논알피로 죽였어요. 논알피.
노랄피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대통령 각하께서 심심하답니다.
가자 가자.
심심하답니다. 빨리 가셔야 돼요.
어디로 갈까요? 마약 공장 불심 검문 가볼까?
재밌는 데 있습니다.
재밌는데 어디요?
어디요?
사막? 오, 미라마 같은데? 이게 엄청난 볼거리인가요? 그냥 걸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낮에 운전 실력은 이미 잣됐죠? 차가 꼈는데 그냥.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어! 아! 누구야?
아,
아!
아!
쿠마님? <laughs>
예.
저 뒤졌는데요? 우후! 우후! 예.
네, 재밌다 이거. 여길 데려온 이유가 있었구만. 암살 시도하려고. 모텔이네.
모텔에서 좀 쉬다 갈까요?
아, 그럴까요? 남자 셋이서? 아, 남자 넷이구나.
아닌 것 같아.
아, 강아지는 개지 참.
나 수컷이에요, 수컷.
아, 어쨌든 남자네.
중성화 시킬까요? 중성화?
아, 해야지. 안 하면 그 발정 나가지고 큰일 난단 말이야.
중성화 시킬까요?
안 그래도 요즘 뭐 좀 있는 것 같은데 발정이.
중성화 시켜야지. 중성화 시켜야지, 중성화.
그러니까. 어허, 강아지 잡아라.
봐봐봐. 안 멈추면 사살한다.
멈춰라. 손 들고 튀네. 일로와. 잡았다. 자, 강아지야, 마지막으로 할 말은? 죽어. <laughs> 고추, 고추. 됐다. 자, 중성화 끝났고요.
두 개도 잘랐다. 내가 간다. 내가 관리하러 간다. 야, 까까, 니가 안대 좀 해드려라.
아니, 이게 경호 팀장님하고 비서실장님하고 투잡 뛰셔가지고 너무 바쁘신데? 아지야, 뭐야, 수영하니? 아, 수영이 아니라 방출 중이구나 지금. 너 좀 세다? 강력한데? <laughs> 짬밥이랑 뭔 상관이야 그게. 분명히 중성화 수술 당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세지? 신기하네. 제가 지금 중성화 수술을 당해도 세. 표정이 개웃기네. 이 해탈한 표정. 계속 <laughs> 나오네 같은 소리 하네. 더러워 임마. 뭐야 이거. 야, 강아지 디제잉한다. Oh yeah. 빵댕이 흔들어주고 옆에서 흔들어 제껴. 좀 추는지 좀 놀 줄 아는가 본가? 오, 요염한 거 봐. 오, 흥분되는걸? 아저씨 혼자 왔어?
아, 혼자 왔어요.
아하, 우리 셋이서 아주 으쓱하고 은밀한 곳 갈까?
아, 안 되죠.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왜 안 돼요? 혼자 왔다며.
아, 여기 무섭네.
<laughs> 아, 같은 빡빡이끼리 그러지 마지. 어허, 너무하네. 후후. 불장난 가자! 내 뒤에서 흔들어. <laughs> 새빠박이의 춤 개무서워 미치. 근데 너 그거 없다며? 거기 잘렸다며 너? 남자 구실 못한다며 너? 후후. 널 화나겠는데 어쩔 건데. 대통령 때릴 거야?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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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아! 예래님, 강아지가 저 때렸어요. 잡아야 돼. 강아지 잡아라! 저 개자식 주인 또 못 알아보고 감히 주인한테 덤벼? 넌 뒤졌어. 어디 갔어? 강아지 새끼 어디 갔어? 아지 아지 강아지 어디에 숨었을까? 꼭꼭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없구나. 야, 어디 갔냐? 아지야. 아지쌍. 아지 어딨지? 아지, 아 진짜 아지. 와, 개빠르네. 아, 이 자식 어디 간 거야. 아, 강아지 새끼 진짜. 아하, 진짜. 여기 숨어 있어 볼까? 숨어 있다 보면 오지 않을까? 아, 강아지 새끼. 아, 진짜. 잘 숨네, 이 자식. 어? 그 눈에 띄는 빠박이를 숨겼단 말이야? 이쯤에서 숨어서 지켜볼까? 이 자식 잘 숨네.
이쪽에 있나? 아씨, 없네. 뭐 소리 들렸었는데. 어허. 그만 나와 이 새끼야. <laughs> 죽어버렸네? 아, 왜 이렇게 약해? <laughs> 예린님 살릴 수 있나? 예린님이? 제가 잡았어요. 다음부터 그러면 안 돼, 알았지? 너 지금 어디 쳐다보냐? 나 보고 있는 거 맞지? 이 자식 또! 이 개벌은 난 못 준다더니 아주. 어? 일로와. <laughs> 아! 아! <laughs> 머리 터질 뻔했네 진짜. 까비? <laughs> 진짜 진짜 확 죽여 말어. 이것도 잘못 쳤다고? 원래 뭐라고 칠라 했는데 빨리 말해. 3, 2, 1. 짜식이 말이야. 어디서 구라를 치고 있어. <laughs> 어? 확실히? 나 김씨인데. <laughs> 응, 수고해요. 아직 한번 찍어보렴 가고 싶은데. 와, 정화됐다. 어허, 그거 뭐 하려고. 이씨. 진짜 불이 붙네 이거. 그렇지, 분신. 아, 이럴 때 때려야지. 팍! 팍! 야! 앙다! 거기 다시 태어나는 곳이 어디죠? 대통령 혼자서 운전한다. 나의 <laughs> 태워줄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각각 제가 갑니다. 강아지 경호원 매차로 와.
3억이요?
어이 강아지.
강아지님, 돈만 많이 내면 대통령도 우리가 납치할 수도 있어. 잘 생각해.
어허, 우리 경호원은 그런 거에 홀리지 않아.
뭐 오케이요.
그치?
<laughs> 이제 딱
그치 아지야? 새끼 진짜.
이제 기코니까 이제
<laughs> 자꾸 너의 생각이 들리는 것 같아. 개빡치네. 싸운다. 골드문 회장 대 도키바 회장. 과연 누가 이길까? 굉장히 긴장. 죽었네? 아!
어?
죽여! 감히 대통령을 암살해.
왜?
강아지
어허. 아, 야, 강아지 새끼. 야! 강아지 새끼야. 야, 아, 아, 으, 으, 아, 어, 어. 아이, 강아지 새끼 바로 주인 때리는 거 봐.
어.
그렇지, 죽여. 강아지 죽여. 그렇지. <laughs> 나이스. 후후. 사이다구만. 마피아가 그래도 돼? <laughs> 뭐야?
어?
아지야! 안 죽었네? 안 죽었네? 아, 미안, 미안. <laughs> 아!
오,
야, 잡아, 잡아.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잡았습니다.
막 잡으러 갈까요? 총 들고 경찰인 척 하면서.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경찰입니다. 손 드세요. 멈춰, 멈춰.
박신님?
도망가면 더 큰일 나.
동작 그만, 동작 그만.
멈춰, 멈춰, 멈춰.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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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멈춰, 멈춰. 어허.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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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고 얘기합시다.
아, 내리세요, 내리세요.
슬래시 SR 쳐, 슬래시 SR.
いただきます。
네.
뭐 일본 사람이야? 이 시국에? 내리세요, 레베카.
요.
어허.
여기 있던 사람들 다 어디 갔어?
방금 다 도망갔잖아요.
한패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 오늘 처음 봤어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저희 둘만 알고 방금 그 사람들 모르는 사람.
대통령님, 대통령님 잠깐만.
두 분 직업이 뭐죠?
마약 밀매상.
<laughs> 예, 뭔데요?
대통령님, 대통령님.
잠깐만, 이거 뭐.
예, 예,
뇌물을 준 <laughs> 대통령한테. 어허, 나 순간 설렐 뻔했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어허, 얼마 줄 건데?
아, 다 기다려봐요.
<laughs>
현금이 없네.
아, 엎드려.
아, 계좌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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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좌 불러줘요, 계좌 불러줘요.
계좌? 0401.
예, 근데 계좌로 어떻게 보내요?
그냥 엎드려. 마약으로 돈 많이 벌었나봐.
아니요. 저, 일단 배달부 하다가 어제 해가지고, 어제는 마약 밀매하고, 선택하고, 마약까지만 사고 바로 자가지고, 이제 돈 벌라고.
<laughs> 말을 잘 못하네. 구라에 소질이 없어.
원래 잘 말 못해요. 아니, 저 말에 소질이 없는 거예요.
<laughs> 어허.
말을 못해요. 저 원래 말 못해요.
<laughs> 아, 원래 못해?
<laughs> 원래 말 못해.
<laughs> 오케이, 인정, 인정.
예.
사실 장난이었고요. 네.
아, 네.
<laughs> 심심해서 한번 와봤어요. 네.
아, 네.
다음부터 걸리지 마세요. 수고하세요, 수고.
네,
뭐야, 뭐야?
대통령님!
I'm American.
Where are you from?
아,
그런데 마피아?
예.
Are you the mafia?
저는 대통령입니다.
no, no.
서버 president.
뭐야.
우리 서버에도 외국인 유저가 생긴다니. 레전드.
기현님?
예?
뭐하냐?
뭐하냐? 아무것도 안 한다.
뭐하세요? 왜요?
할 게 없다. 심심하다. 놀아달라. 레베카, 우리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 Let's get it! 우후! Spin very good. 어때, 어때?
Let's go, let's go.
How? 반응 없어. 어때요? 재밌어요?
재미없어?
심심해. 재미없대. 너 노재미래, 아지야. 재밌는 게 없어. 미안. I'm sorry. 뭘 솔로 어쩌라고, 이 새끼야.
형님.
<laughs> 너 중성화 했잖아. 왜 그래?
아직 이거.
왜 발정 났어. 레베카, you solo? You have a boyfriend? 강아지 you love. 사랑에 빠진 강아지. 더럽다. 아싸, 나갔다.
뭐야.
강아지 차였대요. 에에에에에에 차였대요. <laughs> 차였대요. 해탈한 눈 봐봐. 강아지 중성화 수술 하기 잘했지? 그래도 내가 있잖아. 응? 일로 와. 어우씨, 더러워 진짜. 강아지의 인생 오늘 또 차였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는다. 계속 구애를 시도한다. 이번 목표물은 백발의 남성이다. 과연 이번에도 성공할까? 관심조차 주지 않는다. 불쌍한 강아지. 힘내라. 파이팅! 내일이 있잖아 너에게는. 오늘만이 끝이 아니란다. 엔딩으로 좋은데 이거?